선발대 인원은 일찌감치 상봉역에 도착하였다.
인사. 대성리역.
펜션까지 열심히 짐을 옮겨야 하는 학생회 회원들. 자가용이 없기 때문에 일일이 직접 카트로 옮겨야 한다. 후발대 인원도 카트를 통해 짐을 옮기고 있다. 짐이 너무 많아서 카트가 부서질 지경이다.
저 불안불안하다. 민호가 힘들어?
아이고, 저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 지금 우리 유튜브에 올라갈 수도 있잖아.
올라가죠. 찍으시는 거예요?
네.
아,
오, 양미도.
와!
아, 우리 어디까지 가?
아, 왜 이렇게
저 횡단보도 건너야 돼요, 저거. 아, 아 이거? 야, 그만 건너고 싶어.
현을 가자마자 자는 거 아니야?
아, 오빠.
뭐야 이거? 안 움직여.
아, 빈손이 우리가 동행. 아,
<laughs> 빈손인 사람이 이런 거라도. 우인이가 어디쯤이냐, 근데?
다행히 지하철까지 짐을 무사히 싣고 대성리로 이동 중인 학생회 회원들. 시작부터 이만저만이 아니다. 드디어 광고홍보학과 전원이 무사히 대성리역에 도착하였다.
우리 학생회원들 그리고 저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후발대 인원도 짐을 옮겨야 하는 건 마찬가지다.
엠씨 브이로그 아닌가요?
자꾸 엠티랑 엠씨를 딱 빠르게 다 바꿔서 말하네요, 제가.
이 둘은 엠씨를 맡게 된 한 쌍이다.
I only want you. I only want you. I'm loving what I see, baby. Yeah, I can't deny the way I feel tonight. Got me on one knee, baby, pledging my life because you're the highlight. No one else gets me excited. When you touch me, I'm ignited. Even with your clothes on, you're so fine. Shining bright when it's midnight. Baby, let me change your life. Let me show you how I'm feeling inside. I only do this type of thing with you, oh yeah. You ain't gotta worry 'cause it's true, so true. I only want you, yeah.
이번 게임은 소금이 들어간 식혜를 마시고 아무렇지 않은 척 연기를 해야 하는 게임이다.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 동안 릴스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다. 가장 엠지스러운 릴스를 제작하는 팀에게 점수를 부여하는 이벤트이다. 릴스는 십 대와 이십 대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는 짧은 길이의 동영상을 의미한다.
Everybody scream!
세로 형태의 영상이 대부분이며 많은 조회수를 획득할 수 있다.
와, 셰프님 이거 뭐죠? 와, 아, 지긴다.
아, 개 좋은데요?
너 좀 멘트 스피커 담당해줘.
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 엄마 지긴다.
열심히 고기를 굽고 있는 학생회 회원들. 더운 날씨 속에서도 대단하다.
멋있다.
Hi. Hi.
이 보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둘러보러 고기 굽는 거 좀 찍어주세요. 냄새가 참 좋네요. 자, 재용님.
귀여워. 영상이야.
영상이야?
응. 사랑이 넘치는 아광보과!
그렇게 대성리의 해는 저물기 시작했다.
내가 도와줄게. 힘들죠? 내가 도와줄게.
형 오늘 몇 병 마실 거예요?
술게임 엠씨로 나와준 임건우와 김민혁 군. 화려한 입장을 보여준다.
자, 일단은 이거 먼저 마실게요. 오. 이거 먼저 돌아가. 그리고 이거 다 마시면 대야 시작할게요.
대망의 의리 게임이 시작되었다. 마지막엔 대야주까지 남아있다.
내가 요즘 aging curve가 와가지고 아. 살짝 꺾였어. 살짝. 빨대 있나요? 아니 그러면
Aging curve가 뭔지 모르는 것 같다.
아, 입 됐어. 다 먹겠다는 의지. 이상한 친구가. 오! 오! 한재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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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재승!
그렇게 마지막 차례가 되었지만 아직 대야에는 많은 술이 남아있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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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그렇게 술게임까지 마무리가 되고 밤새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는 다들 알고 계시죠? 왜 사랑이 넘치는 광고홍보학과인지. 지금까지 나레이션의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건우 씨 오늘 몇 병 마실 거예요?
백 병!
몇 병 마실 거예요?
일곱 병! 일곱 병!
오늘 몇 병 마실 거예요?
저 오늘 죽을 때까지.
어.
오늘 무슨 날이죠?
예림이 생일이다. 우리 총무부 예림이.
축하합니다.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